안녕하십니까. PANI PU blended Apple Pencil Tip Cover라는 주제로 설계를 진행한 펜파인애플애플펜 팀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태블릿은 수업, 회의, 필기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스타일러스의 사용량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스타일러스의 내구성, 소음, 미끄러짐, 마모성의 문제가 있다는 것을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실리콘 소재의 tip cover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tip cover 또한 쉽게 찢어지는 내구성의 문제와 인식률이 감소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 조는 PANI와 피유를 blend하여 tip cover를 제작하고 이를 통해 내마모성 증가, 내구성 향상, 그리고 필기감 개선을 시도했습니다. PANI와 피유를 blend한 경우 높은 전기전도도와 내마모성의 특성을 갖습니다. 이러한 물성을 가지기 때문에 목적에 맞는 tip cover 소재라 판단했습니다. 테이블 일을 보면 polyaniline은 다른 소재에 비해 전기전도성이 우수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테이블 이를 보면 폴리우레탄은 다른 소재에 비해 내마모성이 우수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저희는 polyaniline과 폴리우레탄을 blend하여 전기전도성과 내마모성이 우수한 소재를 만들기로 설정하였습니다. 쓰리디 Builder 프로그램을 이용해 실제 Apple Pencil tip에 맞는 사이즈를 위해 다양한 크기로 tip cover mold를 제작했습니다. 다음은 PU 합성 방법입니다. 저희는 폴리우레탄을 다음과 같은 메커니즘을 통해 합성을 진행했습니다. 위의 합성 방법에 따라 실험을 진행하였으며 이때 castor oil과 티디아이를 사 대 일 비율로 합성을 진행했습니다. polyaniline과 폴리우레탄을 blend하는 방법입니다. 저희는 폴리우레탄과 polyaniline을 구십 대 십 비율로 blend하였습니다. 이후 앞서 제작한 mold에 blend한 고분자를 부어 팁 형태를 구현했습니다. 먼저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Fig 팔처럼 합성 메커니즘을 통해 polyaniline과 폴리우레탄 blend를 최종적으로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제작한 tip cover는 아이패드에서 잘 작동이 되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작한 PANI PU tip cover를 FTIR 기기를 이용해 분석해본 결과 이론적인 피크와 유사하게 데이터가 나온 것을 보아 합성과 blend에 성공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기존의 실리콘 tip cover와 제작한 tip cover를 비교한 결과 기존에는 마흔다섯 번 만에 찢어졌지만 제작한 소재의 경우 기존보다 약 다섯 배 이상에도 찢어지지 않는 강한 내구도를 갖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폴리아닐린과 폴리우레탄을 blend한 tip cover를 실제로 구현함으로써 내구성 향상, 소음 감소, 미끄러짐 감소, 인식률 향상이 되었고 기존 설계 목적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최종 설계의 경우 현실적 제한 요소인 경제성, 사회성, 미학성, 내구성, 산업표준, 실현 가능성에 육십 퍼센트 이상 부합했습니다. 제작한 tip cover의 경우 다른 스타일러스에 적합한 형태의 몰드를 제작하여 다양한 스타일러스에서 적용할 수 있을 것이며 물성을 더 rigid하게 가공하여 팁 자체로도 대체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